네, 연방정부가 문을 닫은 셧다운 사태가 해결 기미조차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또다시 비상사태를 선포하겠다는 압박을 계속했습니다. 국경 장벽 건설을 두고 벌이는 강대강 대치는 한치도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 이재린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도 국가 비상사태 선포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며 민주당을 압박했습니다. 대통령은 오늘 트위터에 애덤 스미스 신임 하원 군사위원장의 인터뷰 내용을 인용해 글을 올렸습니다. 스미스 하원 의원이 대통령은 비상사태를 선포할 수 있는 법조항이 있고 여러 번 이루어져 왔다고 언급했다는 겁니다. 이어 합의를 도출하도록 하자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스미스 의원의 발언은 대통령의 입맛에 맞게 짜집기 된 것이어서 논란은 커졌습니다. 스미스 의원이 해당 인터뷰에서 비상사태 선포는 주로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 내 시설 건설을 위한 차원이었다고 덧붙인 부분을 빼먹은 겁니다. 스미스 의원은 이번 경우는 대통령이 법적 소송이라는 도전에 무방비로 노출된 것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백악관과 민주당 지도부는 지난 주말에도 릴레이 접촉을 가졌지만 아직까지 진전은 없는 상태입니다. 전문가들은 대통령이 비상사태 카드로 오히려 셧다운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셧다운 사태는 오늘로 십칠 일째를 맞았습니다. SBS 이재린입니다.